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딱딱딱 딱딱딱.
이게 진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와, 미쳤다 미쳤다 내 와이프.
에코백 매라고 해줘.
내 가방인데 네가 뭔 상관인데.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더글로리 패러디에서 하도영 역할을 맡고 있는 김민재입니다.
더글로리에서 박연진, 문동은, 천서진, 나애교 제가 다 해먹고 있습니다.
더글로리에서 추선생 역할을 맡고 있는 장석찬이라고 합니다.
펜트하우스에서는 이지아, 똥수련이라고 불렸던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전재준 역할을 맡으면서 이제 인사를 드리고 있는 김찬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할 때 이제 승재형 자택에서 하는데 아담하다 보니까 저같이 좀 지덕체가 넘치는 사람이 2명 이상 있으면은 산소가 좀 부족해요. <laughs> 이렇게 만난 거는 이번이 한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진짜. 저희가요. <laughs> 정말 좋아해서 H백화점 2030 VIP가 될 정도로 정말 돈 쓰는 걸 좋아했는데 근데 이거 좀 부끄럽네요. 돈을 한창 열심히 모아야 될 나이인데 작은 걸로 3장.
그래서 얼마예요?
3만 원.
1년에 한 번? 몰아서 사는 편이고요.
이 친구랑도 쇼핑 다녀봤거든요. 이거 이쁘죠 이러고 내려놔요. <laughs> 살 것만 사는.
주로 카메라 장비 같은 거를 최근에 좀 많이 샀어요. 인터넷 방송도 하고 있어가지고.
보조라서 촬영에 쓰는 돈은 아예 없어요.
네.
아니야, 있어. 말없이 석찬이가 커피를 매번 사와요.
이 친구 요즘 회식 담당 하더라고요.
<laughs> 기름값?
아, 맞아. 이 아이가 여기서 제일 <laughs> 차가 있거든요.
그 현남 씨랑 이렇게 만나는 거 또 많이 나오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어떡하지?
고맙다네.
제가 쓰고 엄청 드라마틱한 효과를 봐가지고.
장영란 모공 세럼이야?
오, 맞아요.
어머.
<laughs>
저는 팩을 가져왔는데 지금 이거 쓴 지가 거의 4, 5년 얘만 쓰고 있거든요. 진정 라인 팩들 많이 써봤는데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데일리 팩하기에도 괜찮고 진짜 몇 년 동안 계속 얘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마녀공장 앰플을 추천합니다. 번들번들거린다거나 아니면 좀 겉돌거든요. 그런 게 없었어요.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모가지에 발라요. 되게 물 같아가지고 끈적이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진짜 좋아.
저는 MZ가 사랑하는 라퍼. 지금은 진짜 없어서 못 구하는 16만 원 정도.
네? 차라리 마라탕 16그릇을 먹겠어요. <laughs>
지금 스타일이랑 잘 어울려나?
아, 네, 한번 입고 나올까요? <laughs> 잠시만요.
저는 이제 또 MLB 세로형 토트백. 저는 진짜 보부상이어서 굉장히 큰 가방을 좋아해요. 가발 빗이랑 가발 뭐 이렇게 뿌리는 거, 그리고 대본도 넣고 다니고.
이거 없을 때는 그냥 캐리어 들고 다녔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딱딱딱 딱딱딱.
전역하고 모공이 진짜 많이 넓어졌었어요. 깜짝이야. <laughs> 어머니가 유튜브나 뭐 틱톡 같은 데 보면 광고 나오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것들을 거의 다 구매하세요. 저한테 한번 써봐라 주셨는데 이게 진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성분들 모공 많이 파운데이션 끼고, 근데 얘는 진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자기야, 조명 가리지 말고.
아, 네. <laughs>
<laughs> 저기 입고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쁜데요?
샤넬턴 해줘.
뻔뻔하게 뻔뻔하게.
샤넬턴.
샤넬턴.
샤넬턴 해줘.
뷰티 제품 굉장히 많네요.
관리하고 살아야지.
고등학교 1학년 때 피부가 진짜 완전 여드름 다 뒤덮인 적이 있었는데 이 팩 딱 한 달 쓰고 피부가 싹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도 트러블이 나면 일주일 전부터 얘를 한 이틀에 한 번씩 해주면 다 내려가요. 촬영 많이 하니까 평소에 하는 것보다 더 두껍게 많이 하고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이제 이 마녀공장의 클렌징 오일, 전 얘밖에 안 씁니다.
긁으면 2cm 나와.
다슈 스틱 쉐딩인데요. 이쪽에는 이제 컨실러고요. 이쪽에는 쉐딩이에요. 근데 찍 발라가지고 이렇게 펴주기만 하면 정말 간단하게, 입술색이 또 이렇게 관리 안 하면은 막 갈색깔 도는 게 좀 안 이뻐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진하지도 않고, 남성분들 이거 혹시 보시는 분 있으시면 꼭 사세요. 이거는. 이거랑 이거는 남성분들 진짜 꼭 사세요.
화장품을 요즘에는 안 사요. 유튜버들만 쓰는 앱이 있거든요. 그 화장품 지급해주는. 거기에서 이제 한 달에 5만 포인트를 주는데 이 앱이거든요.
이거 매 달마다 주는 거야?
네, 5만 포인트를 주고 뷰티 브랜드들을 싹 다 있어요.
근데 이거 꿀팁이다.
꿀팁입니다. 아, 연진이 입술이 조르지오아르마니 거예요.
와, 최초 공개다 이거.
그 색깔을 가장 흡사하게 따라하려고 베이스로 요거 바르고 다른 걸로 요거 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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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안 나요.
평소 메이크업 할 때 이거 엄마 거거든요.
CC크림.
네, 존슨즈 베이비 로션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섞을 수가 있어?
근데 얘가 피부가 하얗잖아.
진짜 상남자 메이크업이다.
파우더 저도 좀 여러 개 써봤는데 다이소게 제일 제일 좋아요.
그쵸?
진짜 다이소게. 화장도 안 밀리고 좀 끈적한 거 없이 제일 부드럽게 표현이 잘 되더라고요. 이게 단돈 3,000원. 아니, 파파레시피 마데케어 연고거든요. 잘 때 이거 이렇게 덕지덕지 바르고 자면 아침에 되게 뽀송뽀송해요. 근데 이게 바르면요, 이렇게 좀 하얘져요.
아, 겔이네.
이렇게.
약간 허브향 나는 게 좋다. 스킨케어 할 때는 데일리 릴렉스 올인원 미스트. 제가 열심히 웹서핑 해봐가지고 찾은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으로 바디 트러블을 관리했을 때 가장 효과적이었어요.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무엇보다 끈적임도 없고 향도 좋아요. 되게 괜찮아. 메이크업은
명품, 명품, 명품. 그만 쓰세요.
좀 써보고 말씀하세요. 제가 수부지인데 피부 표현이 진짜 예뻐요. 오늘도 이거 썼어요. 시간 지나고 무너졌을 때 그게 너무 예뻐서. 마지막은 향수입니다. 요거 키엘이요. 오리지널 머스크 오드 뚜알렛. 사실 향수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많은데 보내드릴 거라서 편집하시라고.
<laughs> 방금 이거 한 거야?
20, 30대가 되게 뽀멀하게 많이 뿌리는 향이라고. 이거 되게 향이 야하더라고요. earthy하면서 플로럴하면서 머스크 본연의 향이거든. 이게 잔향이 진짜 미쳤어요.
디퓨저 몸에다 뿌리는 것 같아요.
조심해요. 이거 향수 모서리 각져 있어요.
어쩔 TV.
이걸 뿌리고 나갔을 때 향수 못 쓰냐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근데 요즘 좋아하는 거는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724 요 향수를 제일 좋아하고 있어요. 화이트 머스크에다가 좀 플로럴 노트 계열인데
이건 진짜 잔향이 좋아요.
내 살에서 피어올라오는 꽃냄새? 따뜻한 사람의 품 냄새가 나요.
저도 립 제품을 가져왔는데 얘는 립밤이고 얘는 틴트거든요. 립 색깔을 조금 진하게 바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얘는 포인트 줄 때 쓰는데 색깔이 괜찮아가지고 얘는 립밤인데 지금 바른 게 이 색이거든요. 보습력도 그냥 나쁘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 쓰고, 이거는 제가 언제 쓰냐면은 피부과에 가서 압출 같은 거 받고 나면은 피부가 이제 빨갛게 올라오고 해서 그때는 오히려 진정 라인 안 쓰고 수분 라인 쓰면은 조금 더 빨리 가라앉는 느낌이어가지고.
와, 미쳤다 미쳤다 내 와이프. <laughs>
앞머리 쪽은 제 거예요. 실제 제 앞머리여가지고 뒷머리만 가발. 제 머리 색깔이랑 가발 색깔이랑 비슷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어요. 구두는 완벽하게 똑같은 건 아니지만 초록색 구두가 의미가 있잖아요. 드라마 내에서. 서치하다가 결국에는 지마켓에서.
얼마예요?
이건 27,000원?
근데 진짜 되게 많이 물어봐요. 옷 어디서 사셨나요? 뭐라 검색해야 나오나요? 이게 진짜 많이 와요. 저는
되게 작네요, 옷이.
66인데 도대체 누구 66인지 모르겠어요. 펜트하우스 촬영 때 샀던 건데 그때는 자크가 다 잠겼거든요. 근데 지금은 세상에 안 잠겨요. 요거는 한 4만 원? 비싼 건데 기스나면 책임지실 거예요?
에코백 매라고 하잖아.
내 가방인데 네가 뭔 상관인데. 돈 많은 유부남이 사줬거든? 그 돈 많은 유부남이 네 남편이야.
화이팅. 이건 진짜 임모예요. 이거는 핑크에이지에서 보내주셨어요.
오, <laughs> 느낌 자체가 달라.
<laughs> 이게 문동은 가발을 이게 또 쓰면은 문동은처럼 보이거든요. 머리에 컬을 넣을 때는 이걸 써요. 또 이거 한번 써볼까요? 금방 돼요.
제가 이제 하도영 역할인데 좀 오버한 걸 좋아하는데 하도영은 딱 진짜 정장이잖아요. 구제로 그냥 저렴하게 하나를 구매했는데 하도영 역할 할 때 거의 이 옷을 입어요.
아, 이게 가발이
와, 대박! 와, 박연진이다. 내 와이프.
그게 더 잘 어울려.
석찬이도 시키고 여러 명 시켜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에 뭐 촬영을 두세 개를 찍는 날은 이제 촬영 끝난 사람이 짐벌 해주거나.
여기 등 뒤에서 살짝만 이동해줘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죠. 딱 알아서 캐치하고 하더라고요.
지금 요새 바이럴 되고 있는 게 의정부고 졸업사진.
나 왜 그렇게 의정부 나 학교 안 다닌 지 10년이 넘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바이럴 된 건 되게 기쁜데 의정부고 졸업생이 아닌데 의정부고 졸업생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근데 또 감사한 게 또 이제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이분 의정부고 졸업생 아닌데? 유튜브 하시는 이승재님인데?
맞아요. 댓글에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저는 마녀공장의 클렌징 오일이랑 세럼 에센스랑 그리고 미스트 이렇게 준비했어요. 정말 필요하신 분이 댓글을 정성스럽게 남겨주신다면은 그분에게 요 3종 세트를 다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크림하고 이 바지는 제가 2번 정도 입었는데 그리고 이게 통이 좀 얇아가지고 남자가 입기에는 살짝 타이트한 게 있더라고요. 홍대 많이 다니시는 여성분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프리 사이즈로 나온 거라.
이게 어떻게 프리야! 나 팔뚝 넣으면 터지겠구만. <laughs>
그래서 여성분이 입어야 됩니다.
정말 이거 진짜 오늘 한번 쓰고 집에서 혼자 한번 써봤는데 목이 시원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거와 이 연진 드레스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딱 한 번 입었어요, 이거. 근데 이거 허리띠는 제 겁니다. <laughs>
이런 거는 또 이렇게 몸 좋은 남성분들이 입어야 핏이 잘 살 것 같아요. 이 승재님의 채널 구독자였으면 좋겠어요. 네, 구독 약속을 꼭 하고 몸 좋은 분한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자 구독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바자 인터뷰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다른 작품으로 <laughs> 또 대박 나가지고 또 나오고 싶네요.
김밥 너무 맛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박연진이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박연진이었습니다.